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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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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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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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여전히 다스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우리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죄로 멀어진
죄로 멀어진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길과 진리 생명 주를 통해 우리는 나아갑니다.
마음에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일어나 사랑으로 오라 하시네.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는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여전히 다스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이 시간 함께 모여 우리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죄로 멀어진
죄로 멀어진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길과 진리 생명 주를 통해 우리는 나아갑니다.
마음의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오라고 하시는 주님,
사랑으로 오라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네.
한 번 더 마음의 노래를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일어나 사랑으로 오라 하시네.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네.
주를 예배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여름의 무더운 여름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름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매일의 일상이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우리 다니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처럼 우리 다니엘 친구들도 믿지 않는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가슴판에 새기어 용기 있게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전하는 귀한 다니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임진욱 전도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영적 통찰력을 허락해 주세요. 이쁘고 멋진 우리의 다니엘 친구들이 건강하고 즐겁게 그리고 감사하게 한 주간 보내게 해주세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가 지난 목금토 이제 여름 수련회를 다녀왔는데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교회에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도 속히 이제 코로나가 다 끝나서 교회에 함께 모여서 수련회도 같이 가고 우리 놀러 갈 때도 좀 같이 놀러 가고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자, 친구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제 민수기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모세의 고별 설교해서 모세의 마지막 설교를 다뤘는데 그 중에 한번 이제 우리가 또 다뤄야 하는 말씀들이 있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자, 모세가 고별 설교할 때 전도사님 한번 언급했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총 몇 년을 살았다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무려 사십 년을 살았어요. 사십 년. 사십 년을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살았어요. 자, 그래서 왜 사십 년을 살았을까요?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살게 된 그 이유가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처음부터 사십 년을 다 산 게 아니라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도 받고 이래저래 하다가 가데스 바네아라는 이 장소에서 한 가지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세요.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이 음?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 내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저 가나안 땅, 이스라엘 민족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땅을, 땅을 이제 미리 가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거를 정탐하다라고 해요. 정탐하다. 미리 가서 보는 거예요.
자, 이번에 이제 여름 수련회를 우리가 연천으로 갔다 왔는데 전도사님하고 우리 부장 선생님들이 어떻게 했냐면 수련회 장소를 미리 가서 보고 왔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 곳은 어떠한지, 놀 곳은 어떠한지, 어디 어디 놀러 가면 좋을지 미리 보고 왔었어. 그 다음에 수련회 장소를 갔잖아요. 그쵸? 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민족, 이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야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내보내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들어가 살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의 군사력은 얼마나 큰지, 또 그 땅의 땅은 어때서 농사하면 어떤 게 어떤 게 자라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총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선발해서 보내게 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가게 돼요. 이 정탐꾼들이 총 사십 일 동안 이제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오게 됐어요. 이 사람들이 돌아올 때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 포도송이 하나가 전사람 얼굴만 해. 그래가지고 그거를 두 사람의 어깨에 짊어가지고 갖고 오고 엄청 큰 과일들과 채소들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하는 거야. 아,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정말 먹을 게 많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풍족한 땅입니다. 이렇게 보고했어요. 사람들이 환호했을까요? 안 환호했을까요? 엄청 좋아했겠죠. 그런데 나쁜 소식도 전하는 거예요. 그 땅이 좋은 땅은 맞는데요. 응? 그런데 그 땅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거인들. 우리는 키가 작고 우리는 메뚜기 같은데 저 사람들은 거인들입니다. 우리가 가서 그 사람들의 땅을 뺏을 수가 없습니다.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땅이 좋은 땅은 맞는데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두 사람은 다르게 얘기했어요. 누구냐면 갈렙과 여호수아라는 사람입니다. 누구라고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다른 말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맞습니다. 저 땅에 사는 사람들은 거인들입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십니까? 저 애굽에서부터 그 엄청난 바로왕으로부터 승리해서 애굽을 탈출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 이 광야 땅에서 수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 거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라고 하나님께서 싸워 이기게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무섭더라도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라고 두 명은 얘기했어요. 자, 이스라엘 민족들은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갈렙과 여호수아의 말을 들었을까요? 아니면 겁쟁이처럼 나는 메뚜기입니다 했던 열 명의 사람들의 말을 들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 살던 사람들은 열 명의 편을 들었어요. 아이고, 우리가 메뚜기 같은 존재라니. 우리가 저 거인 같은 저 사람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나는 약하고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냥 막 자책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가나안 땅에 가지 않고 이, 여기 이 광야에서 그냥 살아야겠다. 아우, 애굽으로 돌아오고 싶다 막 하면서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모세를 원망하고 막 뭐 온갖 죄와 불평을 다 쏟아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을까요? 안 나셨을까요? 하나님의 화가 머리 끝까지 나셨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데려가려고 끌고 왔는데 가나안 땅 바로 앞에 가니까 나는 메뚜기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아니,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냥 불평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무엇이라고 말씀했냐면 정탐꾼들이 며칠 동안 정탐했죠? 사십 일이에요. 그러면 정탐꾼들이 사십 일을 정탐하고 돌아왔어도 너희들이 순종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죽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진짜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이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다 죽고 그 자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나중에 들어갔어요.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딱 두 명의 사람만 있어요. 모세도 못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귀한 영광을 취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리석어 보이죠? 그쵸? 아무리 거인들이 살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여호수아 갈렙처럼 믿음으로 행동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거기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 친구들, 여러분들 뭐 키 아직 다 안 컸잖아요. 키가 크고 있는 중이잖아. 그런데 키가 막 이 미터씩 되는, 우리 티비에 서장훈 나오잖아요. 그죠? 서장훈. 그런 사람들이 쫙 서 있어서 여러분들이 전쟁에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해봐. 겁이 나야 안 나겠어요? 겁이 나겠죠. 무섭겠죠. 그러나 믿음이란 게 뭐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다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가진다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우시게 하셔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자, 하나님 말씀 뭐예요? 세상에서 죄 짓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거 친구들 할 수 있어요?
어렵죠. 못할 것 같아요. 그러나 나는 할 수 없지만 누구는 하실 수 있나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예배드렸던 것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지만 또한 우리가 공부도 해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친구들도 가야 되고 뭐 여기저기 모임에 참석해야 되고 뭐 어느 경연대회도 나가야 되고 피아노도 뭐 해야 되고 뭐 할 거 많잖아요. 그렇죠? 응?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고 기쁨으로 할 수 있고 또 무엇보다 신앙생활도 기쁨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나는 할 수 없지만 누구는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친구들이 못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 어디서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건해지는 그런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비록 작지만 크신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